모냥아, 큰일 났어! 우리나라가 국가 비상사태래! 뭐? 정말이야? 진짜야! 작년 우리나라 출산율이... 어? 어, 그걸 어디에 뒀더라? 뭐해? 넌 짐 안 싸? 모냥아, 뭐해? 국가 비상사태라며. 전쟁 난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인구 국가 비상사태라고. 지난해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이 명, 오이시디 국가 평균의 절반도 못 미친대. 에이, 난 또 뭐라고. 에이, 놀이터 나 혼자 쓰고 오히려 좋네, 좋아. 농담 아니야. 이대로는 오십 년 뒤에 우리나라 인구 절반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된다는데. 그땐 네가 좋아하는 이 놀이터도 없어져 버릴걸. 기냥, 모냥, 경제교실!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공식 선언한 대한민국. 장기간 이어지는 초저출생 현상은 우리 사회의 역동성과 지속 가능성을 저해하고 국가의 존립 기반마저 위협하고 있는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정부에선 삼 대 핵심 분야인 일과 가정의 양립, 양육, 주거 등을 중심으로 저출생 위기 대응책을 마련했는데요. 먼저 내년 이천이십오 년 시행을 앞둔 육아휴직 관련 정책을 살펴볼까요? 필요한 시기에 충분한 육아를 할 수 있도록 육아휴직 급여를 최대 월 백만 원 인상했습니다. 현재는 육아휴직 기간 일 년 동안 매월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 월 백오십만 원 상한으로 지급하고 있는데요. 내년부턴 육아휴직 수요가 많은 일에서 삼 개월 차에는 월 이백오십만 원, 사에서 육 개월 차에는 월 이백만 원, 이후에는 월 백육십만 원 상한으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 육아휴직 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를 복직 후 육 개월 이상 근무 시 지급하는 사후 지급금은 폐지되고 육아휴직 기간에 즉시 받는 방식으로 바뀝니다.
소득이 줄어서 육아휴직을 망설이던 엄마 아빠한테 좋은 소식이네. 근데 회사 눈치 보느라 육아휴직을 못 쓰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근로자의 신청 후 사업자 허용이 이뤄져야 사용이 가능한 현 육아휴직 제도를 개선해 내년부턴 출산휴가 신청 시 육아휴직도 통합 신청할 수 있도록 해 근로자의 부담을 덜어줄 방침입니다.
출산휴가 낼 때 자연스럽게 신청되면 부담이 훨씬 줄긴 하겠어.
사업주 측에도 인력 운용상 예측 가능성이 높아지고 대책 인력 채용도 편리해지는 등 여러 장점이 생길 것으로 보이는데요.
혹시 부담스럽다고 기업에서 임산부를 아예 안 뽑으면 어떡하지?
중소기업엔 육아휴직 대체인력 채용지원금을 월 최대 팔십만 원에서 월 최대 백이십만 원으로 인상하고 현재 출산휴가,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에 대해서만 지원하는 대체인력 지원금을 육아휴직까지 확대하며 파견 근로자 사용 시에도 동일하게 대체인력 지원금을 지원하여 기업의 추가 부담을 줄여줄 지원도 늘리기로 했습니다. 또한 업무를 분담하는 동료에게 월 이십만 원의 인센티브를 주는 육아휴직 동료 업무 분담 지원금도 신설해 일만 구천 명을 대상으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내가, 내가 할래요! 내가!
뿐만 아니라 직장 어린이집 육십오 개소를 대상으로 긴급돌봄 서비스도 신설해 일시돌봄, 병원 동행, 하원지도 등의 서비스도 지원할 예정인데요. 현행 기준 중위 백오십 퍼센트 이하인 지원 대상도 이백 퍼센트 이하로 늘어나 약 일만 가구의 부부가 추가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직 결혼과 출산을 안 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유인책은 없을까요? 그러게, 결혼하는 사람이 늘어나면 자연스레 아이를 낳는 사람도 늘 텐데.
혼인율이 떨어지는 큰 이유가 높은 비용이라는 점을 고려해 결혼을 장려하는 세제 인센티브 방안도 마련했습니다. 우선 올해 일월 이후 혼인신고를 한 부부에게 일 인당 오십만 원의 세액공제 혜택을 줍니다. 만약 부부 모두 소득세를 납부하는 경우 최대 백만 원을 공제받을 수 있도록 했는데요. 이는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삼 년간 한시 적용되며 생애 한 번 누구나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생애 딱 한 번? 잊지 않고 꼭 신청해야겠네.
또한 기업이 근로자 본인 또는 배우자의 출산과 관련해 지급하는 출산지원금에 대해서도 전액 비과세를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기업에서도 근로자한테 큰 금액을 지원할 수 있겠네. 잘됐다. 그래도 결혼 준비 중 제일 크게 들어가는 건 집값일 텐데 신혼부부를 위한 신혼집 지원도 있나요?
납입액의 사십 퍼센트를 근로소득 금액에서 공제해주는 주택청약 종합저축 및 이자소득을 오백만 원까지 비과세하는 청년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 세제지원 적용 대상을 무주택 세대주 외 배우자까지 확대해 결혼가구의 주택 마련을 지원하고요. 결혼하면서 일 세대 이 주택자가 될 경우 일시적으로 일 세대 일 주택으로 간주하는 기간도 현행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늘어나게 됐습니다. 만약 일 세대 일 주택자로 간주되면 양도소득세는 양도가액 십이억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팔 세에서 이십 세의 자녀 또는 손자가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세액공제를 지원하는 자녀 세액공제 금액도 확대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발생하는 소득분부터 첫째는 기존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둘째는 기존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셋째는 기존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각각 십만 원씩 확대됩니다.
아이가 있는 가족한테 너무 좋은 소식이잖아.
열심히 일하며 즐겁게 육아할 수 있도록 일터의 환경과 문화를 바꿔나가고 출산과 육아가 모두에게 행복한 경험이 될 수 있도록 대한민국 예산안과 세제 개편안이 든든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아, 벌써 집 갈 때가 됐네.
애들은 좋겠다. 나도 더 놀고 싶어.
모냥아, 시간을 돌릴 순 없어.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열심히 경제 공부해서 이 친구들에게 멋진 놀이터가 있는 미래를 만들어줄 순 있지 않겠니? 그러니까 얼른 집에 가자.
기냥, 웬일로 멋진 말을 다? 설마 너 오늘 숙제 다 안 해놓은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고!
넌 크려면 공부 좀 더 해야겠다. 얘들아, 다음에 경제교실에서 보자. 안녕!